서울의 가을은 외로움과 신비로움이 뒤섞인 계절이었다. 낙엽이 거리를 뒤덮고 차가운 바람이 좁은 골목길을 스쳐 지나가는 시원한 시월 어느 날, 김민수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사건이 일어났다. 이십팔 세의 김민수는 평범한 직장인이었다. 대학을 졸업하고 삼 년 동안 중소기업에서 일했다. 특별한 꿈이나 포부도 없이 그는 매일을 조용히 살았다. 그의 유일한 가족은 팔십구 세 할아버지 김철수뿐이었다. 민수의 부모님은 그가 고등학교 때 교통사고로 돌아가셨고 할아버지는 그때부터 그를 키우셨다. 그날 아침, 민수는 평소와 다름없이 출근 준비를 했다. 그는 넥타이를 고치며 무심코 티비를 쳐다봤다. 뉴스는 어젯밤 강남의 고급 주택가에서 침입 사건이 발생했다. 당국은 이 사건 뒤에 다른 동기가 있었을 것으로 의심하고 수사를 진행 중이다라고 보도했다. 민수는 고개를 저었다. 세상이 날로 더 위험해지는 것 같아 그는 속으로 생각했다. 그때 전화가 울렸다. 발신자 아이디를 보니 할아버지였다. 여보세요. 민수가 대답했다. 민수, 괜찮아. 할아버지의 목소리는 이상하게 긴장된 듯 했다. 괜찮아. 왜, 뭐가 문제야? 그냥 걱정돼서 그래. 오늘은 조심해. 할아버지가 평소보다 더 불안해하는 듯 말했다. 민수는 조심할게요, 할아버지. 오늘 밤에 봐요라고 안심시켰다. 전화를 끊으면서 민수는 이상한 불안감을 느꼈다. 할아버지의 목소리가 달랐지만 그것에 집중할 시간은 없었다. 출근 시간이 다가왔기에 서둘러 나갔다. 사무실에서 민수의 하루는 평소처럼 서류 작업과 회의로 가득 차 시작되었다. 점심시간, 동료들과 식당으로 가는 도중에 전화가 다시 울렸다. 이번에는 경찰이었다. 김민수예요. 여기는 서울 중부경찰서예요. 김철수 손자세요. 민수의 심장이 쿵쾅거렸다. 네, 뭐가 문제예요? 할아버지 김철수가 오늘 아침 일찍 돌아가셨어요. 빨리 병원으로 와주세요. 민수는 얼어붙었다. 그는 자신이 듣는 말을 믿을 수 없었다. 그날 아침만 해도 괜찮았던 할아버지가 갑자기 사라졌다. 무슨 일이야? 민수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도착하면 다 설명해 줄게. 최대한 빨리 와줘.
민수는 동료들에게 급히 응급 상황이 생겼다고 알린 뒤 택시를 타고 병원으로 달려갔다. 택시에 앉아 할아버지와 나눈 대화를 떠올렸다. 이제 그의 목소리가 왜 그렇게 불안하게 들렸는지 알 수 있었다. 민수가 도착했을 때 경찰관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경찰이 김민수 씨, 저를 따라오세요 라고 말하며 그를 영안실로 안내했다. 민수의 마음은 혼란과 공포로 가득 찼다. 영안실에 도착했을 때 경찰관은 멈추고 그를 돌아보았다. 들어가기 전에 뭔가 설명해야 할 게 있어요. 할아버지는 오전 열 시경 집에서 발견되었어요. 처음에는 자연사인 듯 했지만 부검 결과 범죄의 흔적이 발견되었어요. 민수의 얼굴에서 혈색이 사라졌다. 뭐요? 누가 할아버지를 해치고 싶어 하겠어요? 경찰이 말을 이었다. 할아버지 집에 이상한 물건들이 있었어요. 기밀 문서처럼 보이는 문서와 암호화된 노트북이 있었어요. 그것에 대해 아는 게 있나요? 민수는 고개를 저었다. 할아버지는 단순한 은퇴자였다. 그는 경찰관이 무슨 말을 하는지 전혀 알 수 없었다. 경찰이 깊이 한숨을 쉬었다. 알겠습니다. 더 조사해야겠지만 지금은 시체를 식별해주세요. 민수는 영안실에 들어서면서 다리가 떨렸다. 하얀 천으로 덮인 시체가 그의 앞에 누워 있었다. 경찰이 시트를 잡아당기자 할아버지의 얼굴이 드러났다. 하지만 무언가가 끔찍하게 잘못되었다. 그의 세상이 산산이 조각났다. 할아버지, 민수가 외치며 눈물을 흘렸다. 갑자기 멀리서 개 짖는 소리가 울려 퍼졌고 그 뒤를 이어 개를 잡아 라는 외침이 울렸다. 민수가 돌아섰고 놀랍게도 할아버지의 개도리가 영안실 쪽으로 달려오고 있었다. 도리는 시체 앞에 서서 크게 짖기 시작했고 민수의 부름은 무시했다. 누구도 반응하기 전에 도리는 하얀 시트를 입에 물고 잡아당겼다. 시트가 잡아당겨지자 진실이 드러났다. 시체는 할아버지의 것이 아니었다. 낯선 사람의 것이었다. 남자의 목에는 목졸림의 흔적이 선명하게 보였다. 민수는 말을 잃었고 경찰관들도 마찬가지였다. 그때 영안실 문이 열렸다. 모두가 돌아보았고 노인 한 명이 방으로 들어오는 것을 보았다. 미안해, 민수야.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다. 살아있고 건강한 할아버지였다.
민수의 다리가 휘청거렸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할아버지, 뭐야? 민수가 간신히 말을 잇지 못한 채 물었다. 할아버지가 엄숙한 표정으로 들어왔고 눈은 슬픔으로 가득했다. 설명할 게 많지만 지금은 떠나야 해. 시간이 없어. 여전히 충격에 빠진 민수가 고개를 끄덕였다. 할아버지가 손을 내밀었다.